삼성전자 갤럭시탭 S9 FE WiFi 5G 256GB는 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10.4인치의 선명한 디스플레이로 몰입감 있는 영상 시청을 제공합니다.
Artlist.io.
5G 지원으로 언제 어디서나 끊김없는 인터넷 사용이 가능하고 256GB의 넉넉한 저장 공간은 사진과 영상을 많이 찍는 사용자에게 안성맞춤입니다. S펜이 기본 제공되어 필기와 그림 그리기에 유용하며 크녹스 보안 플랫폼으로 개인정보 보호도 철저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성능에 비해 저렴하다 며 하루 종일 사용해도 만족스럽다 고 극찬합니다. 이 태블릿과 함께 스마트한 라이프를 즐겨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